<laughs> 안녕하세요. 레드윙즈의 블랙스완 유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미모가 물오른 블루아이 김명규입니다. <laughs>
네, 정말 이렇게 앵콜 갈라쇼까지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 반갑고요. 정말 댄싱나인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 또 명규랑 저랑 휘동 씨랑 삼촌 씨랑 넷이서 디포유라는 이름으로 공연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도 너무 많은 관심과 성원 보내주시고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격스러운 공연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laughs> 네, 정말 이렇게 환호받으면서 사랑받으면서 특히 명규 씨 같은 경우는 팬클럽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많은 관심 속에서 공연을 한다는 게 정말 저에게는 정말 저 그리고 모든 댄싱나인 멤버들에게 정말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의미이고 큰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명규 씨, 우리 댄싱나인 이후에 너무나 달라진 게 많아요. 변화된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변화된 점, 일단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너무 좋고요. 일단 또 이런 말하기 또 송구스러워요. 얼굴이 잘생겼다는, 잘생겨졌어요. 솔직히 VCR 봤죠? 진짜 촌놈이 따로 없는데 보면서 느껴요. 아, 정말 좋아졌다, 얼굴이 많이 폈다, 개천에서 용났다, 약간 그거였는데 아무튼 그거 나오고 나서 춤이 되게 마음으로 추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되게 이제 관객분들한테 더 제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고, 그렇게 생기다 보니까 실력이 줄더라고요. 그래서 발레 트레이닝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발레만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꼭 전막 발레를 꼭 보여주고 싶어요. 네.
그럼 루다 누나는 댄싱9 나오고 나서 뭐가 많이 달라졌어요?
저도 뭐 외모가 조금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어디요?
화장이 더 진해진 건가요?
와!
네, 저야말로 변화된 게 너무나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저도 무대에 설 때 관객분들과 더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작품으로 만나고 싶은 그런 자세 자체가 많이 달라진 것 같고, 또 아디다스 모델 같은 거 언제 해보겠어요, 제가.
곧 나이키 모델도 할 거예요.
예. 많이 많이.
언제가 될지 몰라요.
예, 그쵸. 예, 정말 그 연예인들만 한다는 그런 브랜드 모델을 정말 댄싱나인의 힘으로 제가 감히 댄서로서 그런 모델 발탁까지 돼봤는데 정말 저에겐 정말 큰 변화가 많았어요.
부럽다.
네, 그거에 이어서 또 시즌2가 시작된다고.
야, 시즌2요.
네, 네, 어마어마한 분들이 나오신다고.
정말 기대가 많이 되죠? 누나 지인들도 많이 나오셨다면서요?
예, 친구, 언니, 동생, 선배, 후배, 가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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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머니, 이모, 고모, 친가의 사촌. 네, 아, 너무 많이 나오셨네요. 저도 마찬가지로 선배님, 후배, 스승님 뭐 다 나오세요. 그래서 진짜 왜 안 믿어? 그래서 어젠 좋아하더니 오늘은 싫어하네? 아, 그래서 알았어. 그래서 되게 기대가 돼요. 이게 업그레이드가 된 댄서들이 이제 시즌2에 나온다니까 되게 기대가 되고 꼭 6월 13일 꼭 본방 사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저 시즌1 잊으시면 안 돼요.
아! 시즌2에 발레리노가 나와요. 저 잊어주시면 안 돼요. 알았죠? 네. 그 다음 무대가 뭐가 돼 있죠?
네. 예, 정말 드래프트 때부터 화제였었던 그 아름다운 몸짓.
아, 그 사람 너무 잘생겼어.
네, 잘생겼어요.
멋있어, 이뻐.
멋있어요.
좋아.
웬일이래?
<laughs> 오늘은 유종의 미를 거두려고 오늘은 좀 좋다고 하려고요.
네, 굉장히 라이벌 의식을 느꼈던 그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분의 무대 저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볼까요?
저희 요것만 줍고 들어갈게요. 밟을까봐. 네.
그럼 저도 이것도 줍고 갈게요.
네. 네, 그럼 다음 무대! 다음 무대!
네, 다음 무대 푸시업!